에스더, 3장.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사람한부다다의 아들 하만의 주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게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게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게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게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했더라 하만이 모르드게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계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리므로 하만이 모르드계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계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수에로 하왕 제12년 첫째 딸곧 니사노래 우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딸곧 아다로르를 얻은지라. 하만이 아수로 왕에게 아뢰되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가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곧 아각사람 함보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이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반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수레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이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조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곧 아다롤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놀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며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4장. 모르드게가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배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 통곡하며 대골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배옷을 입은 자는 대골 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지방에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배옷을 입고. 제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신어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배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골 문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에게 이르니 모르드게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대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혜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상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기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림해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물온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귤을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기에게전함에모르드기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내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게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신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니라 모르드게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5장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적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그금규 끝을 만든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어 싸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갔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기가 대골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 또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게가 대골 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 규빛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게를그 나무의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